네, 첫 번째 넘겨주세요.
은찬이 뭐, 뭐가 감사해요?
아이스크림 앙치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앙치 아이스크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은찬아, 머리 아야 다쳤는데
안 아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리 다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말해봐요.
안 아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찬아, 이거 핸드폰 쳐다봐.
엄마, 엄마, 나 예쁜 말 해줘서 고마워. 사랑도 많이 나서 고마워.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엄마, 이렇게 예쁜 집을 골라줘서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나 혼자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를 어느 학원?
학원. 바둑학원.
씩씩하게 바둑학원도 이제 혼자 다닐 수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까?
네.
누구께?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그리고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감사하고 엄마가 체크해줄 때도 감사하고 엄마랑 같이 가서도 감사하고 엄마가 데려와서 감사하고 엄마가 스티커도 사줘서 감사하고 가서 다쳤는데 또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잘라주고 해서 감사하고 엄마 엄마 가서 엄마 가서 혼자서 갖고 갔을 때 캐는 걸 도와줘가지고 감사하고요. 엄마가 아까 분용이랑 그거 분용 사줬을 때 감사했고요. 엄마가 그리고 엄마가 저한테 부럽지 말해가지고 감사하고요. 엄마가 저한테 어, 음, 학교 데려다준 것도 감사하고요.
저의 엄마와 아빠에게 감사한 점은 저를 낳아주셔서 좋게 키워주시고 더 좋은 주위와 주변을 만들어 주시려고 노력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느님께는 저를 좋은 엄마와 아빠 그리고 좋은 주위와 주변에서 좋게 자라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 야베스 목장과 오케이 목장. 야베스 목장은 무명준 집사님이시고요. 오케이 목장은 이태규 집사님 목장입니다. 특송이 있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여호수아에서 감사의 글을 낭독하겠습니다.
일단 저 여러분들 노래 저 박수를 좀 부탁드리려고요. 노래자랑 박수 말고요. 제가 박수를 치면 따라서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둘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멜로디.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 주를 찬양합니다. 수많은 멜로디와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찬양 받아주소서.
잘하셨습니다. 어, 다음은요, 우리 여호수아 목장에서 목원들이 한 해 동안 감사했던 것들을 어, 두 페이지 가량 준비를 해서 네, 그걸 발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봐 주십시오.
우선 강선옥 집사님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한 내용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며 지난 시간 돌아보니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삶이 고단할 때도 앞이 캄캄한 순간에도 함께 하셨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원하고 바라는 기도에 응답하셨고 때론 잠잠하셨지만 그마저도 응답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구별됨 없이 살아가는 죄인 중에 죄인이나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으로 지금 이 순간 호흡하고 생명을 건집니다. 작은 들꽃도 시들고 꽃 피우며 하나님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 선택 안에 자녀로 사는 인생이 어찌 다스림을 벗어나겠습니까? 어느 것 하나 은혜 아닌 것이 없기에 놀랍고 감사드립니다. 김효선 집사님 감사 내용입니다.
갑상선 암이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시고 놀라지 않게 하시며 수술 잘 받고 치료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수술 후 목소, 목소리가 나, 안 나와서 힘들었지만 그 힘듦을 통해서 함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 개월이 걸린다는 말씀하셨지만 육 개월 만에 목소리가 회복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신랑 급성 충수염 또한 알, 바로 알게 하셔서 수술하게 하신 것과 빠른 회복 감사합니다. 이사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신뢰할 수 있는 믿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신 부작용으로 힘들었지만 영적 꿈을 세 번이나 꾸게 하신 것과 사탄 틈 속에서도 지켜, 지켜주시고 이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감사 내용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올해도 주님의 은혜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나라도 가정도 사업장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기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행복의 기쁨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감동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 초에 주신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며 참으로 부족한 것이 많지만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교회에서 절기마다 주일마다 하나님께 은혜로 기도하며 찬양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비록 대면이 아닌 온라인 성경 공부지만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의 말씀 앞에 시간을 두고 묵상하게 하시고 은혜를 나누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교회가 함께 기도 중에 육신의 연약함 중에 놓인 성도, 성도들이 회복함을 얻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목사님의 많은 사랑의 수고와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를 말씀 속에서 녹여서 성도들을 섬겨주심도 감사하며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갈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선교 현장에서 삶을 들여 하나님의 귀한 사역하시는 여섯 분의 선교사님들을 위해 교회가 기도와 물질로 함께 동역할 수 있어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저의 가정을 위해 미리 준비해 두신 새로운 장막에서 일 년을 따뜻하게 보내게 해주시고 새롭게 적응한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친구들과 우정을 쌓으며 기쁘게 지낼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들에게 어, 무탈하게 해주심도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민우가 이제는 온전히 한 장씩 한 장씩 또박또박 잠언서를 읽을 수, 읽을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은찬이도 이제 말다운 언어로 찬양과 율동도 예쁘게 하나님께 어린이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이은하 성도님의 감사의 내용이자 간증입니다.
이전 다니던 교회들에서 상처받고 실망하여 잠시 교회를 떠나 코로나를 핑계로 여러 달을 집에서 쉬며 나태하고 방관하며 지냈습니다. 처음엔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뎌지고 몸이 편한 곳에 점점 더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딸 다소에게 처음으로 장문의 카톡 메시지가 날아왔습니다. 좀처럼 속 얘기를 하지 않고 입이 무거운 아이라 그저 잘 지내는 줄만 믿고 있었는데 할머니와의 불화 때문에 죽으려고 마음을 먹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읽어 내려가는 내내 손이 벌벌 떨리고 심장이 쿵 내려앉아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한동안 가슴이 두근거려 잠을 잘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퍼뜩 든 생각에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 벌을 주시는구나. 갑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빨리 교회를 찾아 하나님을 다시 붙잡아야겠다. 그렇게 당장 주일날 교회를 찾아 나섰지만 코로나로 인해 처음 찾아간 교회에서 문전박대를 당하고 드디어 유월 십육일 수요일 사랑하는 교회를 처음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너무도, 너무나 놀랍게도 그날의 설교 말씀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여러 가지 채찍과 당근으로 경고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 가장 즐겨 쓰는 방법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경고의 도구로 쓰실 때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심각성을 깨닫기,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손을 대신다면 틀림없이 나의 어떤 잘못을 책망하고 경고하고 계시다는 표시인 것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너무나 놀랍고 가슴이 벅찼습니다. 더 이상 안주하며 게으르지 말고 나를 붙잡으라는 하나님의 음성 같았습니다. 다소가 당한 상처는 너무 미안하고 마음 아팠지만 하필 그날 이후 사랑하는 교회로 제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말씀을 통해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며 기다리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후 다소와 대화도 많이 하고 아이의 마음이 조금씩 회복되어 가고 있음에 또 감사드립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채찍과 당근으로 늘 하나님 안으로 붙드시는 한결같은 사랑과 은혜에 너무나 가슴 벅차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어, 마가 그리고 요셉 목장 특송이 있겠습니다.
감사와 찬양 드리며 주 앞에 나아가세. 크고 광대하신 주님, 그의 성소에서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예수 하나님 독생자 만유의 창조주 모두 다 그 앞에 나아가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네, 어, 함께 찬양을 고백하는 시간을 드리고 과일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해요. 어, 찬양할게요. 어, 이 찬양을 할 때는요, 서로 좀 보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다시 한번 감사해요. 우리 임 목사님 가정,
주님의 사랑
우리 이태규 집사님 가정,
감사해요.
우리 오명희 권사님, 강정화 권사님, 다시 한번 감사해요. 감, 우리 이은하 성도님,
주님의 사랑
우리 서진이 가정,
감사해요.
우리 이동희 집사님 가정,
주님의
다시 한번 감사해요. 우리 김용수 권사님, 우리 황춘아 권사님, 우리 최용천 집사님 가정, 우리 강선옥 집사님 가정, 다시 감사해요. 우리 장로님, 이재호 장로님, 권명준 안수 집사님 가정, 우리 박영자 성도님 가정, 우리 오윤근 집사님과 형님, <laughs> 감사. 우리 주지우 청년, 우리 이은영 사모님 가정, 주님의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아, 됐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과일을 나눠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일 힘들어요. 과일 크기가 똑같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크고 작고라서 이게 혹시라도 마음이 왜 난, 어, 작은 거 줄까? 아, 이런 생각 하실까봐 너무 두려운데 그런 분 안 계신 거죠? 됐습니다. 아, 공평성을 더하기 위해서, 어, 세 분을 호명하겠습니다. 사모님, 강집사님, 곽전도사님, 아, 지우개까지 나오세요. 어, 번호는 사모님 일 번, 나이대로 하겠습니다. 강 집사님 오십 대 중반 이 번, 곽전도사님 삼 번, 지우기 사 번. 아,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분들이 선물을 과일 바구니를 아무거나 선택하실 거예요. 순서는 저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먼저 우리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에게 먼저 선물을 드릴게요. 우리 어, 강 집사님, 제일 큰 거, 우리 임승철 목사님 가정.
아, 가족 단위도 가족 수를 비례로 결정하는 겁니다. 어, 우리 강선옥 집사님 거 하나 골라주세요. 우리 곽 전사님. 큰 거. 그 바구니는 안 돼요. 강 집사님 갖고 와요. 잠깐만요. 네, 됐고요. 또, 어, 아, 김효선 집사님 가정 것도 하나 챙겨주세요. 전사님. 네. 그리고 가족 단위로 오신 이동희 집사님 가정 지우개가 하나. 네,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저기 가족 단위. 아, 앞에도 있어요? 아, 네. 이동희 집사님, 다음에 우리 문명준 집사님 가정, 강 집사님 또 해주시죠. 문명준 집사님 가정. 아, 전 책임 없어요. <laughs> 아, 갖고 오신 거라고요? 앞에도 있어요. 아, 일단은 됐습니다. 아, 일단 네. 어, 가족 단위는, 아, 우리 하나 더요. 우리 주성로 성도님. 우리 아, 앞에서 제일 큰 걸로. 됐죠? 아, 최용천 집사님 가정 받았나요? 아, 최용천 집사님 가정 하나 골라주세요. 집사님. 네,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돼요. 큰 거 가져가시면 좋겠는데, 위에서. 됐습니다. 이제 일, 이, 삼, 사 번 하나씩 드세요. 사모님, 하나 드세요. 개인적인 거. 강 집사님, 빨리 나오세요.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 앞에도 있어요. 네, 아, 연, 나이 많으신 분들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일 번, 우리 박영자 성도님께. 이 번, 우리 이재구 장로님께. 어, 삼 번, 강정화 권사님. 사 번, 오명희 권사님. 오 번, 김용숙 권사님. 네, 그렇게 해서 하나씩 드리시면 돼요. 저 어디까지 드리셨죠?
네? 황권사님까지 드리셨나요? 아, 황권사님 다음은 우리 오집사님 두 분. 네, 드리시면 되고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이은하 성도님. 앞에도 다 없어요? 네, 앞에서도 드리시면 돼요. 네. 잘하셨어요? 새가족 특권입니다. 아, 거기 보시면은요, 감사 이렇게 쪽지가 있어요. 그 감사 과일을 드리신 분의 감사니까요. 그걸 기도 제목 삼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상입니다. 어, 이제 여러분 자유롭게 교제하시고 이제 돌아가시면서 준비한 선물 하나씩 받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못 받으신 분은 없는 거죠? 지우기 하나 골라가세요.